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북대학교 천문대기과학과에 있는 교수 박명구라고 합니다. 저는 원래 이론 천체 물리학을 전공하고 있고, 그래서 블랙홀, neutron star 근처에 일어나는 일들 등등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태양은 우리한테 에너지를 공급하는 가장 중요한 천체 중에 하나인데요. 태양의 가장 중요한 핵융합 과정은 양성자 4개, 즉 수소의 원자핵 만들어지는 핵융합 과정인데요. 그게 일어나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양성자, 양성자가 서로 직접 부딪혀서 일어나는 그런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탄소라든가 질소, 산소를 촉매로 해서 일어나는 두 개의 핵융합 반응이 있는데, 그 각각의 과정에서 여러 단계의 반응들이 일어나고 그 반응에서 중성미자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어떤 경우에는 중성미자가 에너지가 낮은 중성미자가 만들어지고 어떤 경우에는 에너지가 높은 중성미자가 만들어지고 하기 때문에 이런 중성미자들을 잘 관측을 직접적으로 할 수 있다면은 특정한 어떤 반응이 얼마만큼 많이 일어나는가 이런 것들을 이론과 맞추어서 과연 우리가 옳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태양 중심부에서 이제 광자도 만들어지는데, 이 광자들은 태양의 이제 물질들을 거쳐서 나오는 동안에 전부 사라졌다가 다시 만들어졌다 해서 원래의 상태에 대한 정보를 전혀 가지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태양 중성미자는 그 중심부에 있는 상태 그대로 밖으로 빠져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그냥 사진을 찍으면은 우리 몸에 피부만 찍을 수 있고 내부를 찍을 수 없지만, 엑스레이를 사용해서 찍으면 안쪽에 있는 우리 몸의 뼈라든가 이런 깊숙한 장기의 상태도 알 수 있듯이, 태양 중성미자를 이용하면은 태양의 가장 중심부의 여러 가지 상태를 직접적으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는 것이죠. 태양에 관련해서 상당히 풀리지 않는 문제 중에 하나가, 천문학자들이 태양 표면에서 나오는 빛을 관측해서 탄소라든가 질소라든가 산소의 함량이 어느 정도 되는가를 추정한 양하고, 그 다음에 표준적인 천체물리학적 모형하고 그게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차이가 도대체 왜 생기는지에 대한 것이 이제 상당히 중요한 궁금증 중에 하나인데, KNO 같은 매우 민감한 초대형 검출기가 있게 되면은 그럼 그 과정들이 어떤 상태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이가 도대체 왜 생기는지, 또 이론이 맞는지, 또 관측과는 왜 차이가 나는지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KNO 같은 걸 사용하게 되면 태양 중심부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매우 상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게 될 것입니다. 초신성은 이제 별이 폭발하는 과정인데, 크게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는 백색 왜성이 한꺼번에 핵융합 반응을 하면서 폭발을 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한 가지 경우는 매우 무거운 별 중심에는 철로 된 핵이 생기게 되는데, 그 핵이 중력에 의해서 짜부라들면서 이게 폭발을 하게 되는데, 요걸 이제 제2형 초신성이라 그러는데, 이 과정을 통해서 보통 중성자 별이나 블랙홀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폭발 과정에 이제 중성미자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중성미자는 대부분의 물질에 대해서는 투명한데 이 초신성이 만들어지는 과정의 별의 중심부는 워낙 밀도가 높기 때문에 중성미자하고 많은 상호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지금 현재 천체 물리학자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폭발 직후에 이렇게 일단 튕기다가 그 다음에 그때 만들어진 중성미자가 다시 물질들을 가열해서 이게 제대로 폭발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이게 언제나 자연스럽게 계산을 해보면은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초신성이 폭발하는 과정에서 중성미자의 역할이 과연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 하는 게 일단 초신성과 관련된 천체 물리학 또는 물리학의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중성미자는 핵반응이 일어날 때 나타나기도 하지만 온도가 굉장히 높아지는, 그러니까 초신성이 만들어지는 그런 별 폭발의 중심부에서는 온도가 굉장히 높아지는데, 그럼 거기에서 많은 광자들도 만들어지지만 중성미자도 굉장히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중심부 폭발해서 이렇게 올라갈 때 중성미자가 이 부분을 밀어내면서 또 에너지를 전달하면서 이게 최종적으로 폭발이 완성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천문학자들이 이미 터지고 있는 초신성을 보고 거기서 나온 빛을 보고 추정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추정이라는 것은 아까 태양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제일 바깥쪽에서 만들어진 빛을 보고 내부를 추정을 하는 거예요. 그럼 내부가 진짜 천체 물리학적으로 우리가 이해하는 게 맞는가라는 걸 알기 위해서는 중성미자를 자세하게 관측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KNO 같은 대형 중성미자 검출기가 있는데 우리 은하 내에서 초신성이 터질 경우에는 매우 상세하게 그 내부 폭발, 또 중성자별 형성 과정 또는 블랙홀 형성 과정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직접 관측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천체 물리학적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과연 맞는지, 또 다른 부분은 어떤 게 있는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게 되니까 초신성 폭발 기작에 대한 것과 또는 중성자별 또는 블랙홀이 만들어지는 과정 등에 대한 굉장히 소중한 정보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